자, 청춘예찬 뉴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나와주십시오.
예, 저는 이 프로그램 제작자 프로듀서 맡고 있는 정읍의 멘토 오승옥이고요. 저희 청년들 다섯 분이 한 분도 빠짐없이 각자의 역할, 엔지니어, 앵커 두 분, 그리고 백 배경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 분, 총 팔 분 동안인데요. 팔 분을 다 맞춰왔는데 엔지가 나지 않으면 팔 분에 다 끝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준비, 영상 스타트!
도전이다.
피곤하다.
욕구가
오늘 첫 소식은 청년 네트워크 파티 청춘예찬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네트워크 파티 청춘예찬은 지난 구 일 정읍시민과 청년들 칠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청년 일자리와 정책 등을 주제로 저를 비롯한 여섯 명이 지역을 살아가는 체험 결과 솔직하고 현실적이며 공감할 수 있는 발표를 진행해 엄청난 박수를 받았습니다.
네, 저도 이날 두 번째 발표에 나섰는데요. 발표가 끝날 때마다 오승옥 멘토와 백정록 소장, 정읍시 박수진 팀장이 전문가로 나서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토론을 이어갔습니다. 또한 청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담은 소망 비행기를 날리는 퍼포먼스로 막을 내렸습니다.
네, 정읍 청년공동체는 지금까지 열 차례 이상 모임을 가졌는데 어떤 활동을 진행해 왔는지 설명해 주시죠.
네, 청년들은 지난 구월 칠일 청년 공동체에 대한 이해, 그리고 자신이 좋아하는 것, 잘하는 것을 찾았고 청년 활동가로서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을 알기 위해 워크숍을 통해 정읍의 현황과 미래 전략을 공부했습니다. 또한 원도심 안에 있는 역사, 문화 자원 탐방, 지역 내 다른 청년 단체와의 연석회의에 참석해 정읍의 청년 문화와 정책, 청년 문제와 네트워크를 구성하기 위한 의견들을 나누었습니다.
지금 정읍에서 가장 핫한 사업 중 하나인 도시재생 현장에도 다녀오셨는데 소개해 주시죠.
네, 지난 시월 이일에 정읍시 도시재생지원센터를 방문해 도시재생 전반에 관한 강의와 정읍시 도시재생 사업의 현황과 계획을 들었으며 도시재생 사업이 진행되는 원도심의 현장 탐방을 통해 정읍에서 진행되는 도시재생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정읍 청년공동체는 스스로를 아끼고 칭찬하며 목소리를 내고 행동하는 청년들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기대가 됩니다.
네, 이번 순서는 청년 뉴스룸이 만난 사람 코너인데요.
청년공동체 청년들하고
오늘은 청년 공동체 멘토를 맡아 수고해준 오승욱 멘토와 청년 공동체를 위해 함께 참여해준 백정록 소장을 이어서 만나보겠습니다.
함께 청년 공동체 이 사업 또 사업이라고 생각하지만 또는 또 모임이라고도 생각을 하기도 하고 어, 지역의 후배이기도 한데 이 청년들하고 함께 해오면서 지역을 알고 또 저의 경험을 함께 나누고 서로의 부족함들을 어, 다독여주고 이러면서 너무 보람됐던 시간이고요. 어, 멘토로서 어, 보다는 지역의 형으로, 오빠로, 선배로 앞으로도 이분들에게 한번 멘토는 영원한 멘토다 이런 각오로 어, 돕고 싶고 함께 하고 싶습니다. 오히려 더 많이 배웠고 즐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
청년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존 기성세대하고 좀 다른 모습들이 있어야 되지 않나, 함께 연대하고 협력하는데 뭐 누구의 일이든 간에 청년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한다면 최선을 다해서 함께 해야 되지 않나. 저도 뭐 함께해서 굉장히 영광이었고요. 또 좋은 추억이 되었고요. 어, 다만 더 많은 청년들이 좀 같이 했으면, 또한 이 사업을 진행하면서 우리 멘토님 힘드셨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청년한테 줄 수 있는 베네핏이 너무 약하다 보니까 청년들이 자발적으로 모이기 참 힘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훌륭한 멘티분들을 만나셔서 또 잘 이끌어 주셔서 정말 아주 서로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지 않았나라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만약에 내년에 한다고 한다면 조금 더 확장해서 어, 이분들이 함께 연대해서 지역사회에 필요한 것은 무엇이고 또 함께 연대해서 그 일들을 어떻게 해결해 갈 것이고.
네, 오성훈 멘토 그리고 백정호 소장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다음 뉴스 전해주시죠.
네, 지난 구월부터 멘티로 참여한 다섯 명의 청년들의 이야기를 직접 전해드리겠습니다. 청년들은 정읍에 대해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 또 이번 청년 공동체 사업에 참여하며 어떤 것을 느꼈는지 들어보시죠.
인구 소멸 지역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 칠만 인구 중에 청년이 이만 명 가까이 있습니다. 전체 인구의 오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 청년이 점점 많아질수록 정읍은 더 활기차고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분야는 다른 분야들을 많이 공부하게 되었는데요. 음, 다양한 청년들, 제가 모르는 분야, 정읍에 대한 역사들, 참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었고요.
제가 살아온 정읍에서 내 아이의 청년 시절도 함께하고 싶은 정읍을 만들고 싶습니다. 청년이라는 걸 잊고 살고 있었는데 배우고 또 함께 고민하면서 지나간 나의 청년 시절을 되돌아보고 또 나의 남은 청년을, 청년 시절을 다시 한번
활동을 하면 스트레스 안 받고 행복하게 사는 것 같아요. 다양한 거를 경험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지원하게 되었고 활동을 하면서 많은 생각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제가 추구하는 것만으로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읍에서 제가 활동할 수 있는 영역이 넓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정읍에 대해서 몰랐던 것들도 많이 배우고 청년이 음, 무엇인지, 청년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배워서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뉴스룸의 앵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이 행복해야 한다. 내가 사는 곳이 천국이다. 그래서 정읍 청년 공동체의 꿈은 청, 정읍의 청년들, 청년 공동체를 하나로 묶어내는 것입니다. 정읍 청년 공동체의 꿈이라는 나무에는 다양한 잎이 달려 있습니다. 또한 많은 네트워크망이 있습니다. 도시, 문화, 일자리, 연대와 협력, 나눔과 참여 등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나 이 청년들이 살고 있는 정읍시에는 지난해 전체 예산 칠천사백억 중 청년 예산은 거의 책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늘의 앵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청년 공동체 활성화 사업 특집으로 준비한 청년 뉴스룸을 마치겠습니다. 전국의 청년과 멘토 여러분, 그리고 이번 사업을 위해 물심양면 수고해주신 행안부와 진흥재단 관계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한때 우리는 희망이 없었습니다. 병든 정읍의 가슴과 없어진 꿈을 위해 몸을 힘 갈고 새로운 희망을 위해 신하의 희망을 걸며 오늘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정읍 청년 공동체였습니다. 저희들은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정읍.